저기가 장애인 주차구역 아닙니까?
저기 여기에.
예.
예, 저 장애인 주차가 많습니다. 우리 장애인이 없습니다.
근데 이렇게 되면은 장애인분이 왔을 때 주차를 못 할 거 아닙니까?
해줍니다.
아, 치워주세요.
예, 예.
선생님이.
예, 내가 치워줍니다.
그 오토바이도 선생님 거예요?
예, 이걸 우리 입주민 전화 한 통만 바로 내려옵니다. 그리고 여기 신고하라고 다 써놨잖아요. 만약에 안 되면 바로 전화합니다. 그럴 때 다 치워줍니다.
오토바이는 입주자 오토바이예요?
예, 예. 금방 전화하면 금방 내려옵니다.
금방 내려와도 이렇게 하면요, 과태료 나옵니다.
이렇게 하면은, 그러면 이제 못 내려가지.
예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의자도.
이것도요.
예.
이건 주민들 편리하게 하는 건데,
원래 이렇게 해놓으면 안 됩니다.
안 됩니까?
이렇게 해두면 50만 원 나와요.
50만 원 나와요.
예.
그래. 알겠습니다. 내 차는 이거는 저 주민들 편리하라고. 야, 담배 피는 사람들 있으니까 던지 사서. 그래, 팔고 나눠있어. 이 차들이.